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9월 30일 KBO 국내 프로야구 총 4경기 중 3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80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KBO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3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KBO 말고 다른 리그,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푹 쉬고 왔으면서 자, 9월 25일날 경기 치르고 3일이나 생으로 쉬었으면서 불펜에서 11실점을 해버리는 팀이 있다. 그것도 실점이 예상된 선수들이 아니고 실점하면 안 되는 선수들이 개판 쳤습니다. 신세계. 이런 개판이 없었어요. 9월달 불론 1위 팀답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폰트 대 안우진 매치업 잡혔는데, 이 빅매치가 잡혔는데, 자, 우완 파이어볼로 맞대결이죠. 근데 선발부터 승부 안 갈린다 보는데, 그러면은 또 불안한 쪽은 어디예요? 신세계죠. 어제 그 꾸락서지를 봤으니 더더욱이요. 어쩔까요, 신세계? 뭐 극단적으로 한 경기에 선발 2명을 붙여서 뭐 폰트 플러스 뭐 모리만도 이런 거 볼 수 있을까요? 진짜 현 시점 냉정히 가장 안전하게 우승하는 방법이라 생각하는데, 모리만도를 불펜으로 쓸 일도 없을 테고 신세계 측에서 이런 결단을 낼 리가 없죠. 예, 도론형이 하려면 어제 했어야 했는데 이제 일정 못 건들지 싶습니다. 예, 괜히 건드렸다가 탈라면은 또 뒷감당 안 할 거라. 뭐 우리가 알던 폰트는 이제 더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11이나 어제는 11실점, <laughs> 오늘은 11이나 휴식하고 온 폰트입니다. 쉬고 온 폰트는 항상 성적 좋았으니 또 기대할 법한데 배당이 관건이겠죠. 그래서 저는 배당부터 봤는데 배당은 정신차린 배당 받았더라고요. 배당 어제는 진짜 낮은 배당이었는데 오늘은 배당 많이 올렸어요. 근데 이 또한 늦었습니다. 모든 건 어제 끝냈어야 했어요. 폰트가 해주고 뒤이은 불펜도 어제만큼 대참사가 나진 않으나 결국 신세계의 패배, 승리한다 해도 신승, 이런 그림 예상하기에 키움 프렌의 언더 쪽으로 방향 잡아봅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불가능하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누가 나오든 또 불안해요. 누가 나오든. 뭐 어제처럼 터지진 않겠지만 오늘도 뒤에 가서 폰트가 해준 거를 안전하게 지킨다는 보장이 저는 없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안우진 자체가 폰트에 맞서서 팽팽하게 가져올 수 있는 선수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물리적으로 프렌 안전빵으로 핸디캡을 안고 간다면 전 차라리 이쪽에 더 메리트가 느껴지더라고요. 양선발 간의 치열한 선발 싸움에서 언더게임 같이 보고요. 아, 근데 언더도 사실 불안하다. 어제 그렇게 깨지는 거 보고. 아무튼 이렇게 봤습니다. 어제만큼 터지진 않겠지 않은 생각으로요. 자, 나란히 패배하고 온 두 팀, 구창모와 루친스키가 소모된 걸 알고 있으니 부담될 게 없는 LG입니다. 자, 송명기가 참 잘해주고 있긴 해요. 그래도. 근데 어차피 송명기의 약점이 뚜렷하죠. 바로 체력. 몇 바퀴 돌면 제구도 안 되고 구속도 확 떨어지는데 NC 측에서는 잘 써먹어야 해요. 타이밍 잘 잡아줘야 됩니다. 자, 거기에 맞서서 켈리가 나서는데, 아무리 켈리가 요즘 solid한 편이 아니라 한들 켈리는 켈리죠. 매년 꾸준히 시즌 끝까지 책임져주는데 소사 이후 켈리가 유일하지 않나요? 이런 용병은 LG에서. LG 타선이 지금 다운 사이클인 건 사실이라 송명기에 고전하면서 대량 득점은 어렵겠지만 그래도 LG인데 올 시즌 LG의 원동력이 그거인데, 자, 송명기가 일찍이 내려간 뒤에 싸움에서 NC 상대로 지지 않겠다는 생각입니다. LG 승 이렇게 보고요. 선발 맞대결, 그리고 LG의 타선 사이클 생각하면 언더도 괜찮은 선택지라 보네요. 언더도 같이 가볼게요. 자, 두산이 만만한 삼성. 당장 이번 달에만 두산을 3번 만나는 백정현인데, 자, 그 이전의 피칭 모두 잘 해내서 승리 투수가 됐고, 상대 선발 스탁도 부담 없죠. 그래도 스탁이 그래도 선발 경력 없던 것 치고는 잘 버텨줬는데, 다른 감독이 관리를 해준다고 해도 본인 스스로 사사구가 많아서 투구수를 늘리는 터라 팀과 서로 좀 궁합이 안 맞게 됐죠. 두산이 투수진 상황만 조금 더 좋았으면 부담 덜 가게 해줄 수도 있었고, 그에 따른 퍼포먼스 향상도 분명 있었을 텐데 아쉽습니다. 근데 반대로 스탁 스스로도 불펜과 야수의 과부하가 가게 하는 것 또한 사실이니 서로에게 악영향을 주는 팀과 선수 관계라고 생각해서 개인적으로 재계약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스탁 재계약. 그런 상황에서 남들 좀 여유롭게 게임하는 요즘에 두산은 쉬지도 못하고 계속 게임하고 있고, 저번 주부터 이번 주까지 계속 내내 경기하고 있죠. 월요일 정기 휴식 빼고. 그런 상황에서 어제도 또 철원, 또 명신, 또 명신, 또 건이 나오면서 팀 승리는 챙겼지만 다음 경기 또 걱정하게 만들었고요. 그에 반해 삼성 여유롭죠. 어제 일찌감치 시원하게 승리 따내고 홈에서 이동도 없이 머무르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선발 자신있고 상대 선발 부담 없고 빠따 괜찮죠. 불펜 어제 오승환 하나 깔짝 소모해가지고 든든하죠 지금. 자, 어렵지 않은 상대를 잘 공략해줄 거라고 봅니다. 올 시즌 두산은 삼성에게 진짜 어렵지 않은 상대예요. 정직한 픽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이상으로 9월 30일 KBO 국내 프로야구 총 4경기 중 3경기 분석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한 경기라든가 평소 다른 종목, 다른 리그 경기 분석 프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